안녕하십니까? 교재 12쪽 윈도우즈 10 기본편입니다. 컴퓨터 시작하고 종료하기 상단에 있는 박스 읽어보겠습니다. 컴퓨터는 입력받은 자료를 명령대로 처리한 후 처리한 결과를 출력해주는 장치인데요. 컴퓨터로 할 수 있는 일은 문서를 작성하거나 이미지를 편집하는 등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많습니다. 그럼 컴퓨터를 시작하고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2쪽에 1번 컴퓨터 시작하기 1번 읽어보겠습니다. 모니터에 있는 전원 단추를 누른 후 본체에 있는 전원 단추를 누릅니다. 교재에 보시면 모니터 이미지와 본체 이미지가 있습니다. 12쪽에 1번 그림 보시면 손가락으로 전원 버튼 누르는 동작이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모니터의 역할은 컴퓨터가 작업하고 있는 내용을 화면에 표시해주는 출력장치입니다. 여러분, 표시해주는 장치, 출력장치 기억하십시오. 자, 그리고 전원 버튼의 위치를 제가 여기에 살짝 표시를 해봤습니다. 이번엔 본체입니다. 본체는 컴퓨터의 모든 작동을 관리하고 입력받은 자료를 명령대로 처리하는 입력장치입니다. 본체는 입력장치입니다. 자, 본체의 전원 버튼 여기에 제가 표시를 빨간 선으로 표시를 해봤습니다. 본체의 전원 버튼이 물론 모델별로 이 전원 버튼이 위에 쪽에 위치하고 있는 모델도 있고요. 아래쪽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는 모델도 있답니다. 이 본체는 여러분 아래쪽에 전원 버튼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12쪽에 맨 아래 여러분 팁 박스 보겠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컴퓨터를 시작하면 컴퓨터는 메모리나 하드디스크 등을 테스트하여 컴퓨터를 사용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데요. 이런 준비 과정을 부팅 과정이라고 합니다. 모니터의 전원과 본체 전원을 켜는 과정을 부팅 과정이라고 부르고 이 부팅 과정이 끝나면 바탕화면이 나타납니다. 13쪽에 잠깐만요 부분 살펴보겠습니다. 자, 컴퓨터에 대한 설명이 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컴퓨터는 다음과 같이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하드웨어 설명부터 해드리겠습니다. 하드웨어, 본체나 모니터와 같이 눈에 보이고 손으로 만질 수 있는 것들을 말하며 컴퓨터 장치라고도 합니다. 자, 우리가 컴퓨터를 하기 위한 장치들, 즉 손으로 만져서 느껴지는 것들, 본체, 모니터, 키보드, 마우스, 프린터, 스피커 그런 것들을 여러분 하드웨어라고 부릅니다. 즉 손으로 만져서 만져지는 컴퓨터 장치를 하드웨어라고 부릅니다. 하드웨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하드웨어 중에 본체부터 보겠습니다. 여러분, 본체는 컴퓨터 동작을 관리하고 입력받은 자료를 명령대로 처리하는 출력 장치를 본체라고 부릅니다. 모니터 보겠습니다. 모니터는 컴퓨터가 작업하고 있는 내용을 화면에 표시해주는 출력 장치입니다. 다음 키보드 살펴보겠습니다. 키보드는 글자를 입력하거나 명령을 내릴 때 사용하는 입력장치로 자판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컴퓨터 자판은 두벌식 한글 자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 마우스입니다. 여러분, 마우스는 자, 왼쪽과 오른쪽 단추, 즉 휠 세 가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자, 마우스는 명령을 내릴 때 사용하는 입력 장치입니다. 왼쪽, 오른쪽 휠로 구분됩니다. 프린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프린터는 컴퓨터가 작업한 내용을 종이에 인쇄해주는 출력 장치입니다. 또는 복합 기능을 가진 복합기도 있습니다. 자, 인쇄만 해주는 프린터가 있고요. 인쇄 외에 복사, 스캐너, 팩스 등을 합한 복합 기능을 가진 복합기도 있습니다. 스피커는 컴퓨터에서 나는 모든 소리를 들려주는 출력 장치입니다. 이번엔 컴퓨터 주변 기기 중에 화상 카메라를 보겠습니다. 화상 카메라는 모니터 상단에 장착하여 사용하고요. 화상회의, 온라인 교육 등의 양방향 소통 등의 도구로 사용합니다. 카메라는 출력 장치입니다. 그리고 화상 카메라에 마이크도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헤드폰 살펴보겠습니다. 헤드폰은 헤드셋과 나눠지는데요. 듣는 기능만 있으면 헤드폰, 마이크 기능이 있으면 헤드셋이라고 부릅니다. 자, 블루투스 기능으로 연결선이 없이 컴퓨터와 블루투스로 연결하여 듣는 헤드폰도 있습니다. 이어셋은 스마트폰 주변 기기로 귀 속에 끼워 들을 수 있는 기능을 가진 스마트폰 주변 기기입니다. 이번에 마우스 포인트 종류를 살펴보겠습니다. 마우스를 이용하실 때 여러분 여러 가지 마우스 포인트를 보셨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자, 마우스를 이용할 때 표시되는 마우스 포인트 종류들입니다. 상태에 따라 마우스 포인트 모양이 달라집니다. 자, 앞에 보시면 마우스 포인트, 일반적인 마우스 포인트 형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보시면 마우스 포인트가 작업 중 마우스 포인트로 표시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건 지금 현재 컴퓨터가 작업 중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마우스 포인트 중에 개체 이동자 이런 표시가 있는 마우스 포인트 보셨을 겁니다. 이건 그 개체가 이동이 가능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리고 금지 표시, 불가능 표시를 의미합니다. 마우스 포인트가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으면 불가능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마우스 포인트가 텍스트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되어 있으면 글씨를 입력할 수 있는 텍스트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 화살표, 대각선으로 있는 양방향 화살표, 상하로 되어 있는 화살표, 좌우로 되어 있는 화살표가 있습니다. 양방향으로 이렇게 표시된 거는 도형 또는 이미지 계측 크기 조절 기호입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손가락 모양으로 표시되어 있는 마우스 포인트는 하이퍼링크 클릭하면 다른 문서와 연결되어 있다는 의미 하이퍼링크 표시입니다. 교재 13쪽 소프트웨어 살펴보겠습니다. 자, 컴퓨터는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로 나눕니다. 하드웨어는 컴퓨터 장치, 기계적인 장치를 의미하고요. 소프트웨어는 프로그램을 의미를 합니다. 소프트웨어 종류는 운영체제와 응용 소프트웨어가 있는데요. 자, 읽어보겠습니다. 13쪽 소프트웨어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윈도우즈 10, 한글 2010, 포토샵 CC와 같이 눈에 보이지만 손으로 만질 수 없는 것들을 말하며 이런 것들을 프로그램이라고도 합니다. 소프트웨어는 운영체제와 응용 소프트웨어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운영체제는 윈도우즈 10과 같이 사용자와 하드웨어 중간에서 사용자가 하드웨어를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소프트웨어를 말하고, 응용 소프트웨어는 한글 2010과 같이 문서를 작성하거나 포토샵 CC와 같이 이미지를 편집하는 등의 작업을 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를 말합니다. 소프트웨어는 손으로 만질 수 없는 것들을 의미하며 프로그램이라고도 부릅니다. 그리고 소프트웨어 종류는 운영체제와 응용 소프트웨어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종류 중에 운영체제 살펴보겠습니다. 자, 소프트웨어 종류 중에 운영체제입니다. 운영체제의 종류는 여러분 윈도우즈 10, 요즘 새로 나온 윈도우즈 11, 그리고 리눅스, 맥이 있습니다. 운영체제란 프로그램이 잘 작동하고 사용자가 컴퓨터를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프로그램을 운영체제라고 부릅니다. 운영체제 종류 방금 말씀드린 윈도우즈 10이나 윈도우즈 10은 마이크로소프트사에서 제공하는 운영 소프트웨어 종류 중에 운영체제 살펴보겠습니다. 자, 소프트웨어 종류 중에 운영체제입니다. 운영체제의 종류는 여러분 윈도우즈 10, 요즘 새로 나온 윈도우즈 11, 그리고 리눅스, 맥이 있습니다. 운영체제란 프로그램이 잘 작동하고 사용자가 컴퓨터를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프로그램을 운영체제라고 부릅니다. 운영체제 중에 윈도우 10과 윈도우즈 11이 있습니다. 자, 이건 미국의 마이크로소프트사에서 개발한 운영체제이고요. 이건 유료로 우리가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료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자, 윈도우즈 10과 윈도우즈 11 프로그램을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컴퓨터의 운영체제는 프로그램이 어떤 프로그램인지 알아보십시오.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제 거는 윈도우즈 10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올해 2022년도에 출시되어 판매되고 있는 윈도우즈 11 새로운 프로그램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제 컴퓨터 구매하시면 윈도우즈 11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윈도우 프로그램들은 마이크로소프트사에서 출시되는 프로그램이고 유료 정품 구매하셔서 사용하셔야 됩니다. 이 프로그램들은 유료 프로그램입니다.
다음은 리눅스입니다. 리눅스는 운영체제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리눅스도 운영체제 중에 하나이고요. 자, 이 1991년 핀란드 헬싱키 대학의 학생이 된 리누스 토발스라는 학생이 처음 개발하였으며 인터넷을 통해서 무료로 여러분 설치할 수 있습니다. 무료로 제공되기 때문에 누구나 설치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맨 마지막에 맥은 애플사에서 개발한 운영체제입니다. 아이폰 만드는 애플사입니다. 운영체제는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중에 응용 소프트웨어 종류를 살펴보겠습니다. 응용 소프트웨어란 한글 2010처럼 문서를 작성하거나 포토샵 등과 같이 이미지를 편집하는 등의 작업을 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를 말합니다. 소프트웨어 종류는 한글 2010, 한글 2016, 한글 2018, 한글 2020까지 나와 있지요. 포토샵, 파워포인트, 엑셀 등 수없이 많은 프로그램 등이 있습니다. 교재 14쪽 컴퓨터 종료하기입니다. 컴퓨터 종료하기는 순서입니다. 여러분, 컴퓨터 모니터 아래 왼쪽에 시작 버튼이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클릭이라고 있고요. 두 번째 클릭, 세 번째 클릭에서 1번, 2번, 3번 순서가 되어 있습니다. 자, 1번으로는 시작 버튼 클릭입니다. 2번은 전원 메뉴 선택입니다. 3번 시스템 종료를 선택합니다. 그래서 1번, 2번, 3번 컴퓨터 종료하는 순서가 교재 14쪽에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1번, 2번, 3번 순서대로 하시면 컴퓨터가 종료되는 걸 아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실전 연습 문제 15쪽의 연습 문제 보겠습니다. 컴퓨터 장치 이름이라고 해서 장치의 이름들을 알아보세요 라고 있습니다. 교재 보시면 다음은 컴퓨터 장치입니다. 컴퓨터 장치의 이름을 적어보세요 라고 있습니다. 자, 앞에 보시면 자, 제가 마우스로 가리키는 곳, 이곳이 모니터입니다. 그리고 자, 좌측에 보시면 본체입니다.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 키보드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프린터입니다. 우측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우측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스피커, 그리고 마우스 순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컴퓨터 시작하기 보겠습니다. 15쪽의 실전 연습 문제 2번입니다. 자, 1번은 컴퓨터 장치 이름을 적어보세요 였죠. 자, 장치 이름 여러분 다 한 번씩 살펴보셨습니까? 그럼 2번으로 넘어오겠습니다. 컴퓨터를 시작해보세요 부분입니다. 자, 본체와 모니터입니다. 모니터 전원과 본체 전원을 누르고 부팅이 시작되면 바탕화면이 나타납니다. 15쪽에 3번 Windows 화면 구성입니다. Windows 화면 구성 요소 이름을 적어보세요 라는 부분입니다. 자, 여기 보겠습니다. 자, 우회 쪽부터 보겠습니다. 자, 우회 쪽에 보시면 휴지통입니다. 휴지통 아이콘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한글 2010 아이콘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더 내려오겠습니다. 이건 시작 단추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자, 가운데, 아래쪽 가운데는 여러분 작업 표시줄이라고 부릅니다. 작업 표시줄. 그리고 오른쪽은 바탕화면이라고 부릅니다. 바탕화면. 여러분도 꼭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컴퓨터 종료하기 15쪽에 4번 컴퓨터를 종료해 보세요 라고 있습니다. 여러분, 컴퓨터 종료하기. 종료하는 방법은 여러분 모니터 하단 좌측 하단에 시작 버튼 클릭하시고 전원 버튼 선택하시고 시스템 종료를 선택합니다. 전원 버튼 선택하시면 시스템 종료와 함께 다시 시작과 절전이 나옵니다. 다시 시작을 선택하시면 컴퓨터를 껐다가 자동으로 다시 시작하게 되고요. 절전은 전기만 잠깐 차단하는 겁니다. 여러분, 컴퓨터 시스템은 종료되지 않고 잠깐 전기만 절약되는 게 절전입니다. 16쪽 마우스와 키보드 사용하기 중에서 마우스 사용하기입니다. 상단 박스 읽어보겠습니다. 마우스와 키보드 사용하기. 컴퓨터에게 명령을 내리거나 자료를 입력할 때 사용하는 장치를 입력장치라고 하는데요. 마우스와 키보드는 가장 대표적인 입력장치입니다. 그럼 마우스와 키보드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 오른쪽 마우스 하면 여러분 바로가기 아이콘이 만들어집니다. 바로가기 메뉴라고 부릅니다. 바로가기 메뉴가 만들어집니다. 바로가기 메뉴에서 보기 메뉴의 하위 메뉴인 바탕화면의 아이콘 표시라고 여기 체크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체크되어 있는 걸 선택 해제해 보겠습니다.
클릭해서 선택 해제했습니다. 그럼 아이콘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제 아이콘 표시를 하겠습니다. 오른쪽 마우스 이용해서 바로가기 메뉴 불렀습니다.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고 보기 메뉴 위에 마우스 올렸습니다. 그리고 보기의 하위 메뉴인 바탕화면 아이콘 표시에 체크가 없습니다. 자, 선택을 해주겠습니다. 클릭, 선택하면 이렇게 아이콘이 생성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즉 바탕화면 아이콘 표시에 체크가 되어 있으면 아이콘이 보여지고요. 아이콘 표시에 선택이 해제가 되어 있으면 아이콘이 보이질 않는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른쪽 마우스 했습니다. 그런 다음 보기 메뉴입니다. 보기 메뉴의 하위 메뉴로 가서 바탕화면의 아이콘 표시에 체크되어 있는 걸 여러분 확인되시지요? 지금 선택되어 있다는 의미고요. 자, 클릭하면 체크가 해제되면서 선택도 해제가 된답니다. 클릭하겠습니다. 왼쪽 마우스 클릭입니다. 클릭하면 아이콘이 사라졌습니다. 즉 아이콘 표시를 해제했다는 의미입니다. 다시 아이콘 표시하겠습니다. 오른쪽 마우스 보기의 하위 메뉴에서 바탕화면 아이콘 표시. 여러분 보기를 이동할 때는 보기에 수평으로 이동해서 가셔야 됩니다. 자, 대각선으로 이동하면 안 됩니다. 보기에서 수평으로 하위 메뉴로 이동해서 바탕화면 아이콘 표시에 왼쪽 마우스 클릭하시면 이렇게 다시 아이콘이 선택이 되는 걸 아실 수 있습니다. 교재 16쪽에 팁 박스 보겠습니다. 바탕화면 아이콘 표시에 체크가 있으면 선택되어 있는 것이고 체크 표시가 없으면 선택 해제되어 있는 것인데요. 바탕화면 아이콘 표시가 선택되어 있는 경우에는 클릭하면 해제되고 바탕화면 아이콘 표시가 선택 해제되어 있는 경우에는 클릭하면 선택이 됩니다. 서로 반대가 되는 경우이죠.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오른쪽 마우스 보기에 이렇게 체크가 되어 있는 경우는 선택이 되어 있는 경우고요. 클릭했습니다. 바탕화면 보기에 바탕화면 아이콘 표시에 선택 표시가 없으면 선택 해제되어 있는 경우입니다. 저는 선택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그럼 아이콘이 이렇게 표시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